알람TV.
안녕 친구들, 알림이 배움아.
배움이에요. 이게 뭐야? 완전 나 닮은 귀여운 어린 양, 어린 양.
<laughs> 그래, 배움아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배움아, 근데 이거 봐라.
응?
요거랑 우리 또 알림이랑 배움이랑은 이렇게 친구고 우린 세트잖아.
응. 그렇지.
얘네들 똑같다? 요 뒤에 봐봐.
우와.
여기다.
합체.
맞아.
기다려봐.
맞아.
빠밤빰빰 빠밤빰빰 빠밤빰 합체.
맞아. 로봇가 합체하는 것처럼. 그치?
짜잔. 대박 사건.
이것도 합체가 되는 거야. 근데 배움아, 이거 뭔지 알아?
어? 대박! 제목 자체가
맞아. 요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요걸로 요렇게 들으면서 또 할 수 있다.
이거를 말이야.
배움아, 이거 너의 힘이 필요해.
너는 잘 못하는구나. 이 정도로 살짝 스냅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 한번 볼래? CCM 되게 많이 들어있다?
진짜?
응, 봐봐.
응?
여기 보면은 달려갑니다.
우와! 달려갑니다.
오, 짜자잔. 반짝반짝 눈. 그 다음에 짜잔. 싹트네.
싹 트네, 싹 트요.
와, 배움이 이 노래 맞아.
그거지?
근데 배움아, 더 재미난 건 뭔지 알아?
응. 뭔데?
여기서 이렇게 누르잖아?
응. 응.
그럼 되게 재미난 소리도 나고 그 다음에 효과음도 있다?
진짜? 대박 사건.
한번 해봐.
그러면 일단은 켜야지.
달려갑니다 해볼까?
요렇게.
응.
인사도 하네.
샬롬 친구들, 샬롬.
우와, 소리 들었어? 대박.
뭐?
우와, 대박이다. 다양한 효과음이 있어. 그럼 첫 번째 노래 틀어볼까?
그래, 달려갑니다.
스타트.
달중간칙 토끼. 배움아, 근데 이거 너무 웃긴다.
응. 그치?
배움아, 이 효과, 배움아, 근데 너는 이 효과음에 대해서 이렇게 소리 나는 걸 몸으로 표현할 수 있지 않니?
흔들면은, 응. 응.
<laughs> 좋아, 배움아, 그럼 이렇게 재미난 소리 나올 때마다 너 이렇게 율동하면 어때? 우리 너무 심심하지 않게 율동을 하면서 CCM을 해야 되잖아.
알았어. 야, 그러면은 나는 싹 트네 싹 터요 하고 싶어.
그래, 배움아, 싹트내야?
응.
<laughs> 이걸 어떻게 표현해?
배움아.
야, 이 뿅뿅은 너무 수시로 나오는 거 아니니? <laughs> 대박.
좋아, 배움아. 어떻게.
재밌다.
배움아, 이거 떨어졌어.
너 왜 그랬어? <laughs> 와.
우리 친구들도 CCM을 가지고 할 때 그냥 노래만 하면은 재미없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
뾰로로
오?
<laughs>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한번 놀아봐요. 친구들 안녕!
안녕, 또 만나.
알람TV 안녕 친구들.
알람TV.
알림이 배움아 짜자자자.
배움이에요. 우와, 이게 다 뭐야? 대박 사건. 우와, 이거 네가 준비한 거야?
배움아.
대박 사건. 오.
배움아, 최고 한번 해야 되지 않니?
어? 알림이 최고!
근데 너 오늘 타고 올 때 우리 배움이는 뭐 타고 왔어?
나는 버스 타고 왔지.
나도 버스 타고 왔어, 버스. 그래서 오늘 우리 요거 버스 요거 한번 해볼까?
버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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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뒤에 보면은 이렇게 B 영어도 있어.
우와!
그래서 맞아.
영어도 배울 수 있네.
B로 시작하는 버스.
버스.
그치, 버스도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고 B 알파벳 B도 할 수 있어.
엄청 좋다.
여기 보면은 배움아, 색이 몇 가지인지 한번 볼까?
응? 검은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5가지 색이 있잖아.
응?
요 5가지 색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응?
요거 우리 반씩 나눠서 해보자. 내가 요쪽에 할 테니까 배움은 여기에.
알았또, 알림아. 나는 네가 알려준 대로 할 거니까.
그래. 그래.
그러면은 나는 이쁜 색깔 버스를 만들고 싶으니까 나는 요 색깔이 이쁘다.
요렇게 봐봐. 배움아 콕콕콕 찍는 거야. 콕콕콕 콕콕콕 버스 버스 콕콕콕. 하나 둘 셋 넷.
아싸리, 아싸리, 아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 코딱지 같아.
배움아. <laughs> 배움아.
아니면 귀걸이를 이렇게? 알았또.
배움아, 근데 너 왜 파란 색깔로 해야 되는데 왜 여기다가 노란 색깔로 하는 거야?
이쁘잖아.
그건 그렇다. 맞아. 이렇게 여기 있는 색깔만 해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그치?
여러 가지 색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좋았어. 아, 이게 진짜 둘이 만드니까 더 금방금방 만들겠다.
응. 배움아, 너 잘하고 있지?
이게 여기 쏙쏙 들어가니까 되게 신기해.
그치?
재밌어.
근데 이거 되게 말랑말랑하다.
응.
배움아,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응? 나는 왜 버스는 땅에서만 다녀? 버스가 하늘에서 날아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버스에다가 날개를 달고 있어. 날아가는 버스 너무너무 좋지 않니?
어.
요즘 우리나라 너무너무 차가 많아서 맨날 막혀. 우리 아빠가 빵빵 빵빵 왜 이렇게 차가 많은 거야? 그러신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버스에 날개를 달았지. 빨리 가주자.
배움아, 우리 배움이가 진짜 엄청 똑똑해졌다.
그럼 나 IQ가 얼마인지 알아? 2350이야.
<gasps> 진짜?
응.
어머나, 우리 배움이. 그래, 정말 그래. 근데 그렇긴 하다. 왜냐면 항상 나도 이렇게 뭐 만들 때 꼭 그 모양 그대로 색깔 칠하고 이랬는데 정말 배움이처럼 창의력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만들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응. 나는 어마어마한 상상을 펼칠 수 있지.
좋아, 좋아, 좋아. 친구들, 그러니까 요거 우리 그리닷 이렇게 꾹꾹 꼽을 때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을 여러 가지 입혀도 괜찮아요. 둘, 개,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싸, 아싸. 이게 여기에 이렇게 쏙 들어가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그치, 배움아? 배움아, 그럼 우리 이거 꽂을 때마다 쏙 쏙 해자.
응. 음. 음.
봐봐.
그럴까? 쏙?
쏙.
좋다. 오늘 쏙쏙 엄청 하겠네.
그래, 쏙.
쏙쏙쏙.
근데 이게 쏙 구멍에 딱 맞아서 들어갈 때 말랑말랑 고무라서 되게 부드럽게 들어간데, 그치?
응.
쏙! 쏙! 이게 딱 맞지?
응, 완전. 뿅뿅뿅뿅뿅. 손가락을 자꾸 움직이니까 뭔가 운동도 되는 것 같고 머리도 좋아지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배움아.
응.
우와, 버스 다 됐다. 다 돼간다.
대박. 이 버스는 엄청 튼튼할 거야. 이렇게 작은 벽돌들을 차곡차곡 쌓았으니까 엄청.
맞아.
응. 이거는 왠지 각설탕 같아.
어머, 배움아. <laughs> 진짜 배움아, 이거 각설탕 같다.
주스 한 잔 마셔야지. 아, 좋다.
맛있어? 나도 줘.
완전 맛있죠.
너만 먹으면 어떡하니, 배움아?
알았죠? 자, 너도 목마를 테니까 알림아 주스 마셔.
먹는 건 나눠 먹는 거야. 아, 달콤해.
엄청나지? 마지막 요 벽돌 하나.
아!
짜잔! 대박 사건.
봐봐, 배움아.
응.
이 우리 버스 만든 거잖아.
대박. 응.
근데 나는 똑같은 버스를 했고 우리 배움이는?
내가 하고 싶은 색깔로 했지.
맞아. 그런데 배움아 이렇게 해니까 이것도 되게 재미있는 버스다.
그럼 얼마든지 내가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날아가는 버스 날개도 만들었고 색깔도 이렇게 얼마나 이뻐. 형광 노란색으로 난 그런 버스를 타고 싶거든.
이렇게 우리가 그림과 똑같은 버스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엄마랑 아빠랑 또 친구들이랑 여러 가지 상상을 하면서 새로운 나만의 버스를 만들어 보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 알림아. 고마워. 이 모든 거 나 언제든지 할 거야. 최고예요.
다음에 우리 그러면 먹는 것도 해보자.
좋아.
우리 친구들도 자신만의 상상력으로 또 재밌게 놀아봐요. 안녕.
안녕. 또 만나.